친구들 안녕! 친구들 STEP-UP 기간 정리 잘 하고 있죠? 오늘은 전도사님과 함께 성경 동화를 읽을 거예요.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go go! 맨 처음 세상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캄캄한 어둠만 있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그러자 빛이 생겼어요. 낮과 밤이 생긴 첫째 날이에요. 둘째 날에는 하나님이 높고 푸른 하늘과 둥실둥실 구름을 만드셨어요. 셋째 날에는 하나님께서 물은 한 곳에 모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물이 갈갈갈갈 모이기 시작해 바다가 되었어요. 그러자 점점 마른 땅들이 드러났어요. 그리고 땅에는 파릇파릇 풀들과 채소, 그리고 주렁주렁 열매 맺는 나무를 만드셨어요. 넷째 날 하나님은 낮에 해와 밤에 달, 그리고 반짝반짝 빛나는 별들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바다에 물고기가 가득 차고 하늘에는 새가 훨훨 날아라. 그러자 그대로 되었어요. 이것이 바로 다섯째 날이에요. 여섯째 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땅은 온갖 짐승들을 내어라. 그러자 사자 친구도 생기고 토끼 친구도 생기고 양 친구도 생기고 저기 기린 친구도 생겼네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시고 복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세상이 참 보기 좋다고 말씀하셨어요. 친구들, 전도사님이 들려주는 하나님의 창조 이야기 잘 들었나요? 오늘은 특별히 퀴즈를 낼게요. 넷째 날 하나님이 만드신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퀴즈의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유튜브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정답을 맞춘 친구들은 선물을 보내줄게요. 우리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